보장금액을 부족하지 않게끔 설정을 했고, 이렇게 구성을 하더라도 보험료는 사만 삼천이백구십 원, 갱신형 아닙니다. 삼십 년 납 아닙니다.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입니다. 이 간병인 보험 상품이 정말 다양해졌습니다. 이 다양해진 상품을 저희가 여태까지 해온 것처럼 정밀하게 비교 분석해서 현 시점 최고의 간병인 보험 설계안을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단언컨대 간병인 보험은 이렇게 가입하시면 완벽합니다. 우선 간병인 보험의 종류를 대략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이 보장 내용을 이해하고 준비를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쉽고 간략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간병인 보험은 크게 지원일당과 사용일당이 있는데요. 이 지원일당은 말 그대로 간병인을 지원, 간병인을 보내주는 상품이고요. 사용일당은 간병인 사용 시에 설정한 가입금액을 지급하는 보험이에요. 이 간병인 지원 일당은 갱신형만 존재하고요. 비갱신으로는 가입이 불가합니다. 반면 사용일당은 비갱신으로도 가입이 가능하죠. 이 간병인 지원 일당은 의료기관 관계없이 질병 또는 상해로 입원 시에 전문 간병인을 파견을 해주고요. 사용일당은 내가 간병인을 직접 고용을 하고 간병인을 사용한 만큼의 설정한 가입금액을 지급을 합니다. 요양병원은 일 일당 삼만 원, 요양병원 제외 나머지 의료기관은 일 일당 십오만 원 지급을 합니다. 이 간호조무사께서 간병인 역할까지 대신해주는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이용 시에는 아쉽게도 지원일당과 사용일당 모두 적은 금액을 지급을 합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보도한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도에 유행한 전염병이죠. 메르스를 계기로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상 수가 증가, 그리고 무엇보다도 환자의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기준 통합간병 서비스 이용 가능 병원이 이천십육 년 이백십칠 개소 병원에서 육백사십팔 개소로 확대되었다고 하고요. 앞으로도 더 확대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런데 지원일당, 사용일당 모두 통합간병 서비스 사용 시에 보장하는 금액이 적다는 아쉬움이 있죠. 자, 정리를 해보면 간병인 지원일당의 경우 간병인분의 임금 상승 관계없이 간병인을 보내준다는 장점이 있지만 갱신형이라는 아쉬운 점, 그리고 통합간병 서비스 이용 시에 보장하는 금액이 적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 간병인 사용일당의 경우 비갱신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간병인의 임금 상승 시에 보장금액이 부족할 수도 있다는 단점, 그리고 통합간병 서비스 이용 시에 보장금액이 적다는 아쉬움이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대로 이 간병인 보험 준비를 하시면 이 두 가지 간병인 보험의 단점을 전부 커버하는 완벽한 간병인 플랜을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보장 내용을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이십 년만 변동 없는 보험료를 납부하시면 구십 세까지 보장만 받으면 되는 비갱신형이고요. 상해나 질병으로 인해서 입원을 하고 간병인을 사용 시에 요양병원 제외 의료기관은 일 일당 십오만 원, 요양병원은 일 일당 삼만 원, 통합간병 서비스 이용 시에 일 일당 삼만 원 지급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질병으로 인해서 병원에 십 일간 입원을 해서 간병인을 사용하게 됐을 때는 십오만 원 곱하기 십 일, 백오십만 원 지급을 하죠. 하지만 간병인 사용일당의 경우 시간이 흐르면서 물가 상승에 따라서 임금 상승에 따라 보장하는 금액이 부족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이 단점을 체증형 구조를 탑재를 함으로써 이러한 단점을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입 후에 매 오 년마다 보장금액 십 퍼센트씩 할증한 금액을 지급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양병원 제외 의료기관에서 간병인을 사용 시 일 일당 십오만 원인데 오 년 지나면 십육만 오천 원, 십 년 뒤에는 십팔만 원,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통합간병 서비스 이용 시에 보장금액이 적다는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일당도 가입 후에 매 오 년마다 보장금액 십 퍼센트씩 할증한 금액을 지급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이용 시에 일 일당 삼만 원인데 오 년 지나면 삼만 삼천 원, 십 년 뒤에는 삼만 육천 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추가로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일당을 이만 원 추가 구성함으로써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이용 시에도 보장금액을 부족하지 않게끔 설정을 했고, 이렇게 구성을 하더라도 보험료는 사만 삼천이백구십 원, 갱신형 아닙니다. 삼십 년 납 아닙니다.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입니다. 비갱신형 구조 탑재, 체증형 구조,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보장까지 여태까지 간병인 보험의 단점을 보완한 백 점짜리 설계안이라 자신합니다. 네, 간병인 보험 해당 플랜이 궁금하시거나 전반적인 보험 점검, 보험 리모델링 상담, 기타 보험 관련 문의사항은 저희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통해서 편하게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셔도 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보험가입에 있어서 유지가 일 순위의 목표가 되어야 하고요. 무분별적으로 가입하시기보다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로 합니다. 보험가입도 선택의 연속입니다. 선택을 잘 하셔야 보험도 잘 가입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앞으로도 정확하고 객관적인 정보만을 전달드리기 위해서 번거롭더라도 조금 느리더라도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드리려 항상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